가을, 강은교, 기쁨을 따라갔네. 작은 오두막이었네. 슬픔과 둘이 살고 있었네. 슬픔이 집을 비울 때는 기쁨이 집을 지킨다고 하였네. 어느 하루, 찬 바람 불던 날 살짝 가 보았네. 작은 마당에는, 붉은 감 매달린 나무 한 그루 서성서성 서성 눈물을 줍고 있었고, 뒤에 있던 산 날개를 펴고 있었네. 산이 말했네. 어서 가보게, 그대의 집으로.